안녕하세요, 봄로은입니다. 요즘 일교차가 크다 보니 목감기에 걸려서 목소리 내기가 힘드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낮에는 엄청 더운 것이 곧 여름이 다가오겠어요. 뚱뚱이가 되어버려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 싶어 오전 시간에 빨간물과 함께 빠른 걷기로 가볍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전 산책하면서 빨간물로 수분 보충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저의 다이어트를 위한 오전 루틴이고요. 저녁에는 자기 전에 꼭 챙겨 먹는 것이 있어요. 빨간물 짝꿍 빨간통 콜레올로지컷을 챙겨 먹는답니다. 신보성 씨가 먹고 체지방 11kg을 감량했다는 바로 그 제품이에요. 하루에 두 알만 자기 전에 챙겨 먹으면 되는데요. 아침 루틴은 빨간 물과 함께하고 저녁 루틴은 빨간 통과 함께하고 있답니다. 빨간물 콜레올로지트의 콜레우스 포스콜린과 빨간통 콜레올로지컷의 카테킨 조합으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콜레올로지컷에는 카테킨으로 체지방을 빼고 활력 비타민으로 에너지 생성을 높일 수 있는데요. 거기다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까지 노려볼 수 있어요. 7가지 주 원료를 소개하자면 녹차 추출물 카테킨과 홍경청 추출물, 비타민 B1, B2, B6, 판토텐산, 셀레늄이 들어가 있고요. 부원료로는 올로지 혼합 농축 분말이 들어가 있어요. 이 좋은 기능성 주원료들이 한 알에 꽉 차게 담겨 있는데 그냥 자기 전에 두 알씩만 챙겨 먹으면 되니 편하겠죠. 자기 전 두 알씩 먹으면서 셀카를 남겨보았는데요. 눈바디가 느껴지더라고요. 몸은 보여드릴 수가 없고 얼굴 라인이 잡히는 게 참 뿌듯하더라고요. 저처럼 귀차니즘이지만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빨간 통과 함께 빨간 물도 같이 드셔보세요. 1박 간단 여행에도 휴대성이 좋은 빨간 통을 가방에 쏙 넣고 다닐 수 있으니 좋아요. 귀찮게 따로 담아가지 않아도 된답니다.
소녀시대의 서연님은 가수 활동 중에도 엄청 반듯한 이미지로 같은 팀 언니들에게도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요. 서연님이 모델을 계속하고 있는 것 보니 더 콜레올로지티에 신뢰가 가더라고요. 평상시 기름진 식사를 많이 하시는 분들, 과식을 자주 하고 습관적으로 야식을 먹는 분들, 불룩 나온 뱃살이나 군살이 울퉁불퉁 튀어나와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체지방 감소를 집중적으로 원하고 지속적인 체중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연님이 모델인 콜레올로지컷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이상 봄로은이었습니다.